여러분이 고민하는 선택의 시간을 줄여드리는 원포인트 황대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지금 2022년 12월 초에 많이 찾아보신 노트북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같은 모델의 다른 스펙을 가진 제품들도 있으니까요. 같이 보실까요? 첫 번째, LG 2022 울트라기어 17UD70Q-PX70K, CPU는 인텔 12세대 i7-1260P, 32GB 램, RTX 3050 Ti 외장 그래픽카드, 1테라 SSD 저장 용량에 약 1.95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7인치의 WQXGA 2560에 1600 픽셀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350니트의 밝기, DCI-P3 99%의 색 재현율로 보여줍니다. 가격은 214만 4천원입니다. 오랜만에 제 채널에 LG 제품이 등장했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스펙이라면 안 되는 게 없는 스펙이죠. 고사양의 게임도 복잡한 작업들까지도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사양입니다. 일단 추가 SSD 슬롯과 램 슬롯을 가지고 있어서 필요할 때 사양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 그리고 17인치의 큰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어서 언제라도 편하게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요즘 노트북의 기본 사양인 USB PD 충전 기능과 DP Alt 모드를 지원해서 USB-C 단자만으로도 다양한 사용성을 보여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노트북 사용 중에 서비스가 필요하다면 LG의 서비스망을 활용하실 수도 있겠네요. 본 제품 윈도우즈 11이 설치되어 옵니다. 아주 모든 것들이 사용하기 편하겠네요. 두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2022 서피스 랩탑 5 13.5, CPU는 인텔 12세대 i5 1235U, 8기가 램, 인텔 IrisXe 내장 그래픽, 256기가 저장 용량에 약 1.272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3.5인치에 2256에 1504 픽셀로 표시합니다. 터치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요. 가격은 139만원입니다. 솔직히 저는 서피스 모델들이 잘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많이 찾아보고 계시긴 하셔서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늘 전반적인 사양이 꽤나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터치가 가능한 디스플레이는 별도로 구입할 수 있는 펜도 활용하실 수 있겠고 썬더볼트 4 단자를 가지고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윈도우즈 11이 설치되어 오니까요. 바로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디스플레이가 커지고 CPU가 달라진 모델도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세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2022 서피스 랩탑 5 15, CPU는 인텔 12세대 i7 1255U, 8기가 램, 인텔 IrisXe 내장 그래픽, 256기가 저장 용량에 약 1.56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5인치에 2496에 1644 픽셀로 표시합니다. 터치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요. 가격은 173만원입니다. 네, 화면이 커졌죠. 그래서 메모리는 8기가, 16기가 중에서 선택하시고 저장 용량은 256기가, 512기가 중에 선택하시고요. CPU는 13.5인치 모델은 i5와 i7 중에 선택, 15인치 모델은 무조건 i7으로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커다란 디스플레이 덕분에 약 1시간의 배터리 사용 시간이 줄어들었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서피스 늘 아쉬워요. 네 번째, MSI GP66 레퍼드 11UG. CPU는 인텔 11세대 i7 11800H, 32GB 램, RTX 3070 외장 그래픽카드, 1TB 저장 용량에 약 2.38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의 FHD 300니트에 240Hz로 표시합니다. 가격은 할인된 187만 9천원입니다. 제 채널에서 몇 번 소개해드렸던 제품입니다. 솔직히 제 데스크탑에도 없는 RTX 3070이 눈부신 모델인데요. 이 정도 사양이라면 진짜 뭐라도 가능합니다. 특히나 2022년 6월부터 144Hz의 디스플레이가 240Hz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되어 출고되는 것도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줘야 하는 FPS 게임들도 충분히 돌려볼 수 있겠죠. MSI GP 모델은 GE 레이더 모델에서 몇 가지 사양을 가성비 제품으로 변경해서 정말 괜찮은 사용성을 그대로 가져온 모델입니다. 덕분에 고사양이지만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다는 것이 메리트인 제품입니다. 추가 SSD 슬롯도 가지고 있어서 저장 용량도 언제든지 추가가 가능하고, 그리고 두 개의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할 수 있도록 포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 제품 윈도우즈 10이 설치되어 옵니다. 편하게 받자마자 활용해보세요. 다섯 번째, 레노버 2022 아이디어 패드 슬림 5 15ABA7. CPU는 라이젠 5 4세대 5625U, 16GB 램, 내장 라데온 그래픽, 256GB 저장 용량에 약 1.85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의 FHD 300니트에 NTSC 45%로 표시합니다. 가격은 할인된 67만 8,900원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사무용 노트북이라고 생각하는 모델입니다. 추가 하드디스크 슬롯이 있어서 언제라도 필요할 때 저장 용량을 늘려보실 수도 있겠고요. USB-C 단자를 활용한 USB PD 충전 기능과 DP Alt 모드의 지원으로 편한 활용성을 보여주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15분 충전에 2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고속 충전 기능도 가지고 있어서 급할 때 잠깐 충전해서 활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대신 조금 아쉽지만 디스플레이 성능이 조금 떨어집니다. 조금은 물이 빠져 보이는 색감으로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본 제품 FreeDOS 모델입니다. 받으시면 윈도우부터 설치해주세요. 같은 모델로 CPU만 다른 제품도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레노버 2022 아이디어 패드 슬림 5 15ABA7. CPU는 라이젠 7 4세대 5825U, 16GB 램, 내장 라데온 그래픽, 256GB 저장 용량에 약 1.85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의 FHD 300니트에 NTSC 45%로 표시합니다. 가격은 할인된 77만 9천원입니다. 다른 사양들은 모두 같고 CPU만 라이젠 5에서 라이젠 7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 10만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선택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2022년 12월 초에 관심을 갖고 많이 찾아보신 제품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리스트에 나온 제품이 아니라고 하더라도요, 필요하신 제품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저도 열심히 찾아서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괜찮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 감사합니다.
Honey, honey, I got what you want. Give me all of your love, 'cause it's burning hot. It's what you do to me, babe, I can guarantee.